안녕하세요. 르네의 서점, 르네입니다. 딱 그만큼만. 대단한 건 아니지만은 그저 읽을 거리가 필요해 고른 심심한 책을 펼쳐 대단히 중요할 게 없는 장을 고르고 중간일지 깊숙이일지 모르는 자리에 속눈썹 하나 끼워두겠습니다. 언젠가 당신이 심심한 어느 날에 우연히 펼쳐둔 책 틈에서 속눈썹 한 가닥 발견하는 것만큼만 나를 떠올리길 바랍니다. 속눈썹 하나 찾자고 창백한 얼굴을 하고는 온 서고를 뒤집는 어리석음은 내려두길 바랍니다. 찾아 헤맬 당신 걱정에 무엇을 숨겨두었는지는 말하지 않을 작정이지만 혹여나 책장 속 숨겨둔 속눈썹 하나 보거든 딱 그만큼만 나를 떠올리길 바랍니다. 딱 그만큼만 생각나는 사람이길 바랍니다. 어떤 물건을 볼 때 떠오르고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가방일 수도 있고 컵이 될 수도 있고 노란 연필 한 자루가 될 수도 있고요. 마트에서 우연히 발견한 과자일 수 있고 그렇게 우연히 발견한 눈에 띈 물건에 누군가가 떠오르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런 순간들에 그 사람이 떠오르고 아주 잠깐이지만 잠시 그때로 돌아가는 경험들을 하기도 해요. 시간이 약이다라는 말이 있죠. 자꾸 떠오르는 사람을 잊는 과정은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흐려지기만을 기다려야 하는 것이고 결국에 시간의 망각이 가져다주는 그때를 기다리는 것인데 애써 잊으려 해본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언젠가는 그런 날이 올 테고 정말 기억이 나지 않는, 기억하지 않는 시간이 찾아와서 누군가와 관련된 무언가를 발견했을 때 문득 떠오르는 시간이 찾아온다면 많이 잊었구나 어느 순간 느껴지겠죠. 생각나는 것도 소중한 시간이고 결국 떠오르지 않은 시간이 찾아올 테니까요.
슬프고 아픈 기억 말고 좋은 기억들만 남겨진다면 좋겠어요. 남은 하루도 여전히 편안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랄게요. 이상 르네의 서점, 르네였습니다.